자, 맘마 먹자, 현수. 물부터 한잔 하실래요? 아, 뜨거? 맛있어? 죽. 그 다음은 양파, 닭고기, 닭고기. 맛있어? 빨리 줘. 아 해. 아 해야지 빨리 주지. 아. 맛있어? 닭고기. 맛있어? 맛있어요. 지구 부시는 맛 맛있어. 닭고기, 닭고기. 안 맛있어요. 어유 맛있어요. 맛있어? 양파야. 더 줘? <laughs> 빨리 더 줘? 양파 닭고기. 좀 더 줘? 맛있어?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자, 입 크게 벌리세요. 아, 하세요. 옳지. 너무 맛있어요. 어유 맛있어요. 또 줘? 어이구 잘 먹어요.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어요. 엄냠냠냠냠냠. 엄냠냠냠냠냠냠. 엄냠냠냠냠냠냠. 맛있다. 맛있어? 엄냠냠냠. 현수, 현수. <laughs> 지구 부시는 맛.
맛있어요. 오늘의 맘마 다 먹으면 오늘 후식도 있습니다. <laughs> 후식은 사과 땅콩입니다. 아유, 맛있어요. 그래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. 배탈이 납니다. 너무 많이 먹으면 아기 비만이 됩니다. 냠냠냠냠냠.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거의 다 먹었어, 이제. 아껴 먹자. 마지막 한 숟갈. 아, 크게 불려. 아, 크게. 다 먹었대요. 다 먹었대요. 다 먹었어. 밥 다 먹었으니까 엄마가 후식 줄게요. 오늘의 후식은 사과 땅콩. <laughs> 후식 먹는 시간인 줄 알아? <laughs> 표정이 달라지는구만. 맛있어? 사과 땅콩. 암냠냠냠 맛있어요. 어때? 너무 맛있지? 천상의 맛이야? 이거는 지구도 안 부시고 잘 먹네. 아주 집중해서. 아주 집중했네, 먹는 거에 완전히. 이 크게 아. 그렇지. 이 크게 아. 옳지. 맛있어? 사과 땅콩이야, 사과 땅콩. 맛있어요. 맛있어? 아, 이 크게 아. 옳지, 잘했어요. 이거 보고 싶어? <laughs> 자, 아. 더 먹을 준비 됐어? <laughs> 아유, 맛있다. 아유, 맛있다. 아유, 맛있다. 아니야. 맛있게 잘 먹었다.